워크 대회 있다고 해? 무슨 대회? 얘 대회 열어요? 블랙워크 타임어택 킬내기 대회. 삼백이야? 삼백이야?
그리글 생각에 눈은 찌푸려지고 일단 액수 먼저 읽고.
아, 뭔 소리예요.
너 세피랑 나감?
왜?
대회. 탕처, 나랑 나가자.
당치라고.
생각 한번 해볼게.
지금 지금 정하라고.
말지?
그 정도 아니니까.
아, 너 방금 나랑 너무 많이 했다면서.
한 번 정도는 더 하면 되지.
쪽이 그랬다면서.
와, 이 새끼는 내 방송을 아직도 다 보고 있구나.
아, 애랑 불쌍해서 한번 굴려보고 싶단 말이야. 워크대 나간다리.
탕처, 나랑 나가자.
수희가 더 잘해. 오빠, 오빠, 오빠 내가 추천해줄게.
누구?
수희 씨 신청 안 했을, 안, 안 했을걸?
걔 기가 너무 세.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해.
나가. 자기 자신 너무
데려가.
하유라, 너 워크 대회 나가니?
나가려고.
누구랑? 나랑 나가자.
나? 오빠가 나가자 하면 바로 훔칠게.
신청할게. 거야?
유교 서민 남친이랑 잘 사귀고 있는데 재벌 이 세가 뺏어가는 거 같네. 항상 샵 팬도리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항.
같이 할까?
항.
알로.
성태 없는 아프리카는 볼 게 없어.
대답해. 같이 할까? 바로 컨냈고요. 하율이나 할게요, 여러분들. 아, 하율이나 하고 하고 있네.
코루코리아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항. 탕탕탕.
아, 토로야, 그 미안하다. 그 하율이가 나를 좀 더 원하네. 왜냐면은 그럴 수 있어, 토로야. 왜냐면은 넌 대회 때 좀 더 잘해, 나보다. 이티어기도 하고 좀 더 잘하는데 공방 같은 경우는 내가 더, 너보다 좀 뛰어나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토로야, 미안.
항상 샵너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항. 오빠 킬레기 너무 많이 보면 항상 킹성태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항.
어.
형 그만하라고 하기 전에 유튜브.
아, 일 대일 해가지고 아, 이긴 사람이 하율이 데리고 가는 걸로? 진 사람 박타민이랑 나가기 어때? 공방은 얘들아 내가 무조건 이겨. 걱정하지 마. 아, 근데 내가 지금 부상이라 허리가 씨.
항상 샵 킹성 하민씨가 당신들이랑 나간다고 안 했는데요.
걔는 어차피 그 선택권이 없어 얘들아. 박타민 같은 경우는 걔가 나가자고 하면, 아 내가 나가자고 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니면 토르코리아 나가자고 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해야 돼. 그녀는 선택권이 없어요. 일단 가서 말해놓을게요. 당신 토르코리아 박타민 준비하세요. 어?
다, 다시요. 이해 못했어요.
그러니까 토르코리아랑 나랑 일 대일을 하는데, 아 벌써 짜증이 나네. 일 대일을 하는데 이긴 사람 하유리랑 나가고 진 사람 너랑 나간다고. 그러니까 토르코리아랑 나갈 준비하라고. 킬렉이 이해하셨어요?
응, 응. 당신 내 거.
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 씨발! 아이 왜 안 죽어? 진짜 족같네. 아니 애들이 잘하는데 얘들아? 뭐야? 뭐야 이거? 저, 저 뭐야? 아! <laughs> 나만 나와야.
오빠 멋있어. 오빵 내꺼.
구독.
아닌가? 아, 저, 왜, 성수 형님. 무슨 일이십니까?
워크대회 파트너 바꾸기 빵 하실래요? 폭탄 돌리기 빵?
워크데이 파트너 바꾸기 빵 하자고요? 그, 죄송한데 그쪽 파트너
예예예. 예, 예.
오빠.
그 대신 당 이기면 사천 개 드리겠습니다.
박타민 씨 아닌가요?
지면은 박타민 데리고 옵니다.
박타, 박, 박타민 씨는 좀. 아, 네, 바로 갑시다, 그럼.
오케이, 들어오세요.
노콜스요.
됐어! 얘들 마인드는 내가 뭔 줄 알아? 무조건 김성태 가서 사천 개 따간다 이 마인드야 내가 봤을 때.
당연하죠, 형님.
<laughs>
아니, 형님, 그냥 선입금 주세요. 그냥 그게 편하지 않을까요?
아 일단 일단 여러분 일단 그 파트너한테 말하세요. 저는 타민한테 다 말 된 상황이기 때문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잠시만요.
여보세요 타민씨, 타민씨
오빠랑 하고 싶다고요, 오빠랑.
닥치시라고. 저는 당신 저는 당신이랑 당신이랑 하기 싫다고요 타민씨.
피해가지 마세요.
요시몽님 별풍선 열 개
오빠
일단 타민씨
알로함.
그러지 말고 저랑 하셔야
들어보세요.
당신이요.
된다니까요.
일단 당신은 왜 개꿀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
아니,
플로르 밑줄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함.
어차피 너는 워크데이를 못 나가.
못
너야 너
맞잖아.
나가는 게 아니고, 오빠.
키키키키키.
못 나간다. 너랑 나가줄 사람이 없다니까 타민아.
아니, 내가 오빠가 그렇게 지금 나오기도 전에 이미 나하고 같이 몇 명 있었다고.
제발 말 좀 내 말 좀 들어 제발. 근데 너는 일단 이득이야.
아니, 오빠 그리고 지금 오빠랑 좀 다섯 여기 걸려고 하는 사람들인데 오빠를 이길 수 있겠냐고.
왜 워크데이를 못 나오는데 나올 수가 있게 됐으니까 됐지. 야 여기서 끝내 게임챗. 오케이 원래 일 층 갈라 그랬어. 일 층에서 완전 나이스. 총 있다.
집중. 여기서 악연을 끝내. 흑탈! 흑탈!
호 밑줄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하.
오케이, 전투력 파악 끝. 잡으러 가지 말라 성태야. 아, 스르륵. 나이스. 응. 감돌았다고 내가 몇 번 말했어. 철탑 있던 새끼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 딱 여기까지. 만족. 아 진짜 이런 말하기 그런데 오늘 약간 좀 약간 좀 스무스하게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막 컨텐츠도 막 뭐 복귀하고 막 이래가지고 내일 주주총회도 이러, 이렇게 있어서 좀 안 했어. 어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네가 제물이었어. 이게 다 계획된 거. 복구야 뭔 말해? 불쌍하다 불쌍해. 내가 왜 공방 페이커인지 보여줄게. 왔다. 알로항! 알로항! 야, 뭐 왜 이렇게 많아? 개꿀이야! 자, 이번 서클 때 존나 많이 옵니다. 이번 서클 때 애들 전부 다 요쪽 라인에 있을 거야 아마. 알로항!
참나방님 별풍
<laughs> 아! 아, 달아. 너무 달아. 오케이, 일단 여기 없고요. 옷이다. 옷이 아직도 있어? 뛰어온다. 성태야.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. 성태야. 그래야 뒷각 없어. 정신 차려. 개 새끼. 개 꼴통 같은 새끼. 족같이 못하네 진짜. 적당히 못해야지.
도랄킴성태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하. 러샤 미.
오! 오!
안돼!
성태씨 언제 오세요? 성태씨, 성태씨, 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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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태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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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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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태.
항상 샵 에코님 별풍선 열 개 알로하. 시포를 그대 속보 배급한 풍선 등장.